안녕하세요. 손목 통증 또는 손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고 마비 증상이 온다든지 팔꿈치 쪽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요, 오늘 이 손목 스트레칭 영상을 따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텐데요. 자, 통증이 유발하는 요인은 손을 많이 쓰는 직업에서 이 흔히 불리는 전완 부위 쪽에 있는 근육들이 긴장이 되어서도 통증을 유발을 하지만, 자세적인 문제에 있어서 목과 견갑골 주변에 있는 긴, 근육들이 함께 긴장을 해도 손으로 뻗어나오는 이 신경이 압박을 하게 되어 이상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준비한 동작은 조금 많지만 꾸준히 따라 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자, 처음 시작은 바로 전완 부위에 있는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기보다 이 손끝에서부터 쭉 하고 갈 수 있게끔 손에서부터 긴장을 풀어주도록 해볼 건데요. 이 손의 움직임이 정확하게 손가락이 다 벌어지고 굽혀지고 하는 동작이 완전히 잘 나오신다면 이 움직임을 하면서도 전완근 쪽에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함께 긴장이 풀리면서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손에서부터 먼저 동작을 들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자, 일단은 손을 쫙 편 상태에서 손가락 사이사이에 최대한 넓은 공간이 생길 수 있도록 쫙 벌렸다가 그대로 움켜쥐는 거예요. 자, 이 동작만 다섯 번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주로 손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손가락 중에서도 엄지손가락을 제일 많이 쓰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이 서-, 나머지 네 손가락은 지금과 같이 쫙 벌려 있, 벌리고 있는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반대쪽 검지손가락으로 걸어서 이렇게 몸쪽으로 쭉 당겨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에 당겨짐이 느껴지셔야 되시고요. 자, 이 상태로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짝 풀었다가 다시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우리 다섯 번만 반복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넷, 나머지 네 손가락 쫙 벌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한 번만 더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자, 이렇게 손의 긴장을 풀어주셨다면 양손을 깍지를 낀 상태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전완근 쪽에 있는 주변 근육들을 함께 풀어줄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자, 이렇게 우리 동작, 이 동작 많이 준비 운동할 때 해보셨죠? 자, 이렇게 손목에 함께 연결되어 있는 근육들을 긴장을 풀어줄 거예요. 움직임으로 한번 긴장을 풀어주고, 자, 이 동작은 십 초 정도 유지를 해서 긴장을 풀어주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 이제 측면으로 돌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이 상태가 되셔야 돼요. 그죠? 피고 있는 것보다 쭉 당겨주면 더 강하게 당겨오실 수 있어요. 그쵸? 이 상태로 풀고 다시 둘, 오케이. 그쵸? 셋, 손바닥 전체를 감싸서 몸쪽으로 당겨주고, 오케이. 자, 넷, 그쵸? 마지막 다섯.
그쵸, 좋아요. 이번에는 손끝 위쪽으로 세워서 몸 쪽으로 한 번 더 당겨주고 하나, 다시 둘, 이렇게, 셋, 팔꿈치 굽혀지지 않게 해서 자, 넷, 이렇게, 마지막 다섯. 좋아요. 이번에는 주먹을 쥐고 있는 상태로 이렇게 가져가 볼게요. 그 상태로 다시 손등을 감싸서 쭉 당겨주고 하나, 풀었다가 둘, 셋, 이렇게, 넷, 그쵸? 마지막 다섯. 좋아요. 자, 이번에는 몸 쪽으로 당겨줄 거예요. 손바닥을 이렇게, 이 손바닥을 저처럼 이렇게 감싸서 쭉 팔꿈치 펴져 있는 상태로 쭉 당겼다가 다시 둘, 셋, 이렇게, 넷, 그쵸? 마지막 다섯. 좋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위쪽 방향을 향하도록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이 상태예요. 이 상태예요. 자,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에서 팔꿈치 굽혀지지 않도록 반대쪽 손으로 팔꿈치를 받쳐주실 거고요. 그대로 수직으로 내릴 거예요. 자, 그대로 내렸을 때 이쪽 라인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나셔야 되시고요. 다시 올렸다가 둘, 이렇게, 그쵸? 셋, 그쵸? 혹시라도 손이 이렇게 안쪽으로 회전하지 않게 그대로 넷, 그대로 내려주세요. 마지막 다섯 쭉. 그쵸? 좋아요.
자, 이제
주먹을 쥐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손목을 아래쪽으로 내려주고 반대쪽 손으로 다시 한번 손등을 감싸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먼저 펴주고 검지손가락 펴주세요. 쫙 벌려주세요. 다시 셋, 쫙 벌리고 넷, 쫙 벌리고 다섯, 쫙 벌리고 다시 엄지손가락부터 접어주고 다시 둘, 그쵸? 셋, 당기고 있는 상태, 넷, 그쵸? 마지막 다섯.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새끼손가락부터 피고 둘, 세 번째 손가락, 그쵸? 마지막 엄지손가락까지 펴줬어요. 손목은 계속 몸쪽으로 당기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반대손으로 풀어주, 풀고 반대손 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당, 처음 동작 이거예요. 이 상태에서 주먹을 줬어요. 주먹은 이 상태로 쥐고 있는 상태였고요. 자, 그 상태에서 엄지손 먼저 피고 두 번째 손가락 피고 세 번째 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손가락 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손가락을 폈어요. 손목 계속 당기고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 이 손등은 수직으로 아래쪽 방향으로 되어 있어야 되고 손가락은 지금 저처럼 쭉 펴져 있는 상태가 되셔야 돼요. 자, 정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당기고 있다는 가정하에 주먹을 줬어요. 자, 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다시 두 번째 손, 검지손가락, 중지 펴고, 약지 펴고, 소지를 폈어요. 이때 손등이 위쪽으로 올라가지 않은 상태예요. 꺾여 있는 상태. 그쵸? 이 동작을 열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당기고, 반대쪽 손을 당기고, 주먹 쥐고, 엄지부터 천천히 이렇게 필 수 있게끔. 그쵸? 다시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 그쵸? 약지 손가락 필 때가 제일 힘들지만 최대한 손등이 위로 올라가지 않게끔 해서 열 번 정도 반복을 해주세요. 이 동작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겨드랑이를 붙이고 있는 상태에서 통증이 있는 쪽, 불편한 쪽 손을 이렇게 직각으로 접어서 펴보세요. 자, 그 상태에서 자, 반대쪽 손으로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잡아볼까요? 잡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을 시킬 거예요. 그쵸? 손바닥이 완전히 바깥쪽 측면을 향할 수 있도록 다시 둘, 그쵸? 셋. 지금 저 보면 이 전완 부위에 있는 근육이 자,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돌려주면 약간 비틀어지는 느낌이 드셔야 되시거든요. 그쵸? 이렇게. 다시 쭉. 좋아요. 제자리 왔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엄지손가락을 잡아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엄지손가락 부위를 잡아주세요. 지금 이 도톰한 부위 쪽을 이렇게 잡아주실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쭉 다시 비틀어요. 새끼손가락이 위쪽으로 올라가게. 다시 둘, 그쵸, 셋, 겨드랑이 계속 붙이고 있는 상태, 넷, 그쵸, 마지막 다섯, 그쵸, 좋아요. 이 동작은 이제 혼자 하시게 되시면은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충분히 반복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은 한 가지 근육을 풀어주는 것으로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통증이 있는 쪽 팔을 지금 저와 같이 접어보세요. 접어본 상태에서 직각이죠. 팔꿈치가 끝나는 부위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반대쪽 손가락으로 세 개만 펴볼까요? 세 개만 펴서 딱 여기 끝나는 부분에서 세 개, 그쵸? 손가락 세 개에서 바깥쪽 마지막 끝나는 요 부분에다가 먼저 보면 푹 패인 부분이 있어요. 자, 이 엄지손가락 푹 패인 부분을 지그시 눌러볼게요. 이 푹 패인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씩 이동을 해볼게요. 그쵸? 조금씩 이동을 할 건데 지그시 눌러서 지금 저와 같이 위쪽으로, 팔꿈치 안쪽으로 이동을 해주고, 자, 우리 처음에 이 중심 기점으로 해서 이제 조금만 더 손 있는 쪽으로 내려와 볼게요. 이 근육이 나뉘어 있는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당겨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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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주면서 풀어볼 거예요. 그쵸? 자, 팔꿈치 접히는 부위까지, 움푹 패인 부분까지 갔다가 이렇게 앞으로 반대쪽 방향으로 당겨주면서 지그시 풀어보세요. 지그시 풀어보면 가운데 손가락이 자동적으로 움직이는 것도 한번 느껴보실 수 있으시고요. 자, 가운데 손가락이 지금 여기 푹 누르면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움직여요. 지금 보이시나요? 제 손가락 움직이는 거? 그쵸? 이렇게 되신다면 지금 위치점을 잘 찾으신 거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서로 이동을 하면서 근육을 당겨주면서 긴장을 풀어주시고요. 이 스트레칭은요, 뭐 장소에 제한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을 많이 써서 좀 뻐근함을 느끼신다면 이쪽 부위, 그리고 팔꿈치 쪽에 통증이 있으시다면 지금 이쪽 부위 풀어주시면 많이 좋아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처음 동작부터 지금 마무리 동작까지 꾸준히 잘 함께 따라 하신다면 손목 그리고 손에 이상한 마비 증상이나 팔꿈치 통증에서 편하지, 편해지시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손을 많이 쓰는 분이시라면 오늘 영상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감사합니다.